한번 보고 갔어요.
너무 멋지다. 이 바위를 왜 못 봤었을까?
그래, 요, 이 흙이 쌓이가 나무가 이래 있으니까 못 보지.
예. 그러니까요.
그 제수님이 이제 이걸 다 걷어냈다.
이야. 그러게요. 완전 멋진 바위를 발굴하셨네. 이 기가 엄청 흐르잖아요, 이런 바위에서. 와.
기초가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옛날에. 어. 옛날에 여기서도 공부를 했니까. 어. 옛날 사법고시 노무현 대통령까지 하지만 여기도 약간 얼마나 있었어. 기초가 있잖아. 그런데 저 밑에도 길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자료가 있어야 되는 게 전부 소, 전소대 노니까. 그러니까 이건 배라고 다니니까 요게 자료 있더라고.
네. 음. 노무현 대통령 여기 와서 사법고시 공부했다고요?
저 밑에 있어요.
아, 저 밑에?
그래 이건 대, 대를 자르고 나보니까 기초가 땅, 이게 집, 그 기초가 자리 자기가 있게 되거든요.
아, 주춧돌이 있는가 보다.
그러니까 이게 돌이 어디 이렇게 기초를 짜면 놔둬요. 이게 그러니까 얼마나 지고 여기서도 했다는 거죠.
아, 아.
그렇게 이게 보면 앞에 자가 참 좋거든, 여기도. 저쪽에 저 경계가 없고, 요쪽에 맑은 양, 양기 반응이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